자유는 공기와 똑같습니다. 공기가 없으면 사람이 질식해서 죽는 것처럼 자유가 없으면 개인도 질식하고 사회도 질식하고 경제도 질식하고 정치도 질식한다. 뭐 이렇게 보면 틀림없겠죠. 자유와 책임은 분리될 수 없는 본질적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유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하나는 제한을 받는 자유, 다른 하나는 제한을 받지 않는 무제한 자유. 그 무제한 자유는 무정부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고, 문명국가, 현대국가에서는 제한된 자유만 허용합니다. 제한된 자유가 뭐냐? 소위 국가, 사회의 공공질서 유지를 위해 가지고 소위 상대의 자유를 존중하는 범위 안에서만 개인의 자유가 허용된다 하는 개념이에요. 따라서 우리 책임이라고 하는 것이 자유를 이야기할 때는 반드시 따라다닐 수밖에 없는 근원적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개인의 기준과 국가 기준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개인이 모인 게 국가니까. 따라서 국가로서는 개인 간의 이 견해 차이를 없애기 위해 가지고 법으로 어떤 책임의 범위를 정해놓은 거죠. 따라서 법 안에서 자유가 허용된다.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하면 법치 안에서 보호받는 자유. 따라서 이게 제한된 자유죠. 이것이 우리 현대 국가에서 채택하는 기본 입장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상대방의 자유를 존중할 수 있을 때만이 나의 자유도 존중받을 수 있다. 그걸 법으로 보장하는 것이 자유주의 체제에서의 법치 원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당연하고 뭐 자유는 그런 것이다 생각하지만은 지난 5년 현 좌파 정권이 들어와서 어떻게 됐습니까? 개인의 자유, 시장의 자유, 기타 사회, 경제면에서 많은 자유의 소위 제한을 받아왔습니다. 뭐 극단적으로 하면 경제 자유에서는 개인과 기업이 질식할 상태까지 국가의 간섭과 규제가 심해졌다. 이 말은 경제적 자유가 그만큼 억압받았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이게 정권이 끝나서 새로운 정권이 들어오는 이 시점에 그 점을 우리가 절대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자유가 없는 사회, 북한이죠. 당과 수령만 존재하는 사회, 인민은 노예다. 우리가 그걸 원하지 않죠. 우리는 개인의 자유가 존중받되 책임질 수 있는 자유. 이게 소위 말하는 자유와 책임이 분리될 수 없는 속성을 갖고 있다 하는 걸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만 질서가 유지되고 국가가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혼란스럽고 나라가 엉망진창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